이제 미드가 좀 힘들어하잖아. 조이. 그래서 살짝 조이가 계속 압박을 하니까 뒤를 봐주면서 일단 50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생각을 하면서 아니야. 일단 징크스가 top으로 갔잖아요. 이러면 자야 버리고 top 쪽에서 하죠. 적팀이 약간 쇼부를 보는 거거든? bottom 너무 힘드니까 top에서 하겠다. 우리도 top에서 하면 돼요. 라칸도 있을 거야. 근데 50이 세가지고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징크스 스펠 없고 저희가 궁 없긴 하지만 이런 데서 이제 죽으면은 징크스 매드 무비가 나오는 거고 룰루 매드 무비 따면은 우리가 잘한 거고. 근데 이 정도 이제 스노우볼이면은 매드 무비를 찍을 수가 없죠. 우리가 던지는 게 아닌 이상. 이미 다 굴러갔기 때문에 뒤에서 없는 척 하다가 봐줄게요. 변이는 렉사이한테? 이제 조이가 안 보여서 살짝 뺄 준비를 해야 돼. 그 라칸 궁을 끊을 수 있거든요, 룰루는. 라칸이 다가올 때 궁 쓰면 됨. 붙기 일보 직전에. 라칸이 우리 팀이랑은 안 붙어 있는데 내 궁 airborne 안에 들어올 때. 이거 미드 시야 먹힐 수도 있단 말이야. 내가 top 쪽에서 놀아서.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이거 봐. 와드 있지? 여기도 와드 있을 수도 있어. 이런 데서 조이 수면 맞으면 죽는 거예요. 이거 봐요. 이렇게. top 쪽에 턴을 썼기 때문에 미드 쪽에서 미드가 위험한 거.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우리가 top으로, 적팀이 top으로 가는 선택을 했는데 우리가 top을 가서 잘 막았죠. 자야도 알아서 잘 버텼고 파밍했고 받아주는 타이밍이 있었고 그래서 조이가 까불면은 저희가 받아치면 되겠죠? 이것도 미드로 가는 게 다 이유가 있는? 여기도 조심해야겠죠? 렉사이가 욕먹었으니까 자야 쪽에 다이브 올 확률이 커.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자야를 봐줘. 여기서 이제 징크스가 더블 킬을 따면은 우리가 역전 당할 거야.
파괴되었습니다.
최대한 우리는 이득 많이 봤으니까 사리는 쪽으로. 라칸 상대할 때는 원딜이랑 떨어져서 라칸 궁 동시에 안 맞게끔 우리 정글 시야가 다 먹혔을 거니까 조심하고 일단 조이 쪽에 이쪽 시야를 좀 더 먹고 싶은데 미드 주도권이 많이 없어서 좀 위험해요. 일단 뒤만 봐줌.
렉사이? 핑와 깔아주고 싸울 때? 뭔가 아쉽네. 이러면 이제 렉사이는 딸피잖아요? 이러면은 우리가 와드를 먼저 깔 수 있다. 적팀은 좀 불편할 거다. 이런 거 시야 먹을 수 있고 렉사이 피를 까므로써 이것도 터트릴 수 있고 전령도 먹을 수 있고 이제 집 타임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은 또 자야가 사려야 되는 타임이야. 이러면은 이거 플래시 궁 쓸 준비까지 방금 생각을 했어요. 자야가 물리면. 지금 우리가 턴을 좀 많이 써서 지금 하면 비벼질 수도 있어. 그리고 이럴 때 탭 눌러보고 적팀 징크스가 고연포를 뽑아왔으면은 고연포로 한 대씩 치는 거 쉴드 주면 좋아요. 사거리 기니까. 이제 집 타임을 잡아야 되는데 조이가 밑에 보이니까 일단 와드 깔아주고 이거는 풀 써야 되는데 풀 못 썼어요. 안 죽을 것 같네요. 궁은 우리 팀한테 써줘요, 마지막에. 최대한 나는 살 수 있으니까. 적팀이 나 안 노리니까. 이게 룰루가 좋은 게 그 룰루가 있음으로써 킬이 안 나요. 룰루가 살려주니까. 원래 막 비벼질 수도 있는 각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막 죽으면, 한 명 죽으면 징크스 패시브로 다 죽는단 말이야. 이제 적팀이 이쪽에 막 왔다 갔잖아요? 근데 밑에 싸우니까 밑에 먼저 가요. 원래 여기 렌즈로 체크하면서 지우려고 했는데 이러면은 여기서부터 끄트머리에서 렌즈를 켜서 여기 안쪽까지 확인하고 칼부 안쪽까지 확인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이러면 와드가 없다. 그럼 여기 와드일 수도 있죠. 체크하고 체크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bottom에 힘을 싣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드에서 좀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적팀이 bottom에 못 가게? 그리고 내가 먼저 bottom을 갈 수 있는 포지셔닝을 취해도 되고. 와드 박아주고.
그리고 미드 중간에 와드 하나 박으면 좋아. 적팀이 어디로 가는지 보이니까. 이렇게 먼저 최대한 합류. 라칸 렌즈가 꺼졌으니까 와드를 박아도 못 지우죠? 이러면 이제 할 거 다 끝냈으니까 집타임. 여기서 집을 갈 수 있는 이유가 원래는 위험할 수도 있는데 여기 와드를 아까 체크했기 때문에 와드가 아닌 걸 아니까 집에 가도 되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카엘을 가서 조이 수면이랑 라칸 궁을 풀어주면 됩니다. 이제 용이 40초 남았는데 일단은 이쪽에 한번 이렇게 쑥 이쪽, 적팀이 이쪽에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조이가 수면을 날리면 바로 플래시 쓸 준비를 해야 돼요. 이럴 때 슈레를 켜서 50한테 슈레 준 다음에 Q. 근데 안 죽었는데 세트한테 점화 걸어주고, 아! 플을 못 썼어요. 플 썼으면 50한테 궁 써주고 따는 건데 너무 쟀나 봄. 이거 한 번 죽은 걸로 되게 애매해질 수도 있거든? 세트 궁도 안 뺀 것 같은데? 하필 용탐이라. 그래도 나름 적팀의 이목을 끌었으니까 우리 팀이 이쪽에서 이득을 보길 기도해야겠죠? 아직 바론도 없고. 이게 시야 먹다가 잘리는 게 제일 안 좋아. 그냥 잘릴 것 같으면 안 먹는 게 나아. 아니면 이제 플래시를 쓰면서 방금 세트를 역으로 잡던가? 어차피 502 정복자라 길게 싸우면 좋으니까. 이러면 이제 한 번 잘렸기 때문에 애매해졌거든요? 일단 안전하게 시야를 먹자. 이 정도까지만? 이 정도까지만 하고 우리 팀 오는 거 기다려. 짤짤이 경험치 먹어주고 50이랑 같이 이렇게 미드에 버프를 주면서 미드에 룰루가 있다는 느낌을 주면서 top으로 가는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너무 오래 싸우면 안 좋아. 이건 할만한 것 같아요. 슈레를 켜주고 빠르게 딜 넣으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의 핑와 한 명이 죽었으니까 바론을 압박할 수 있음. 그리고 여기 시야 까주고. 이거 자발 맞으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피해주고. 적팀이 되게 잘 노렸죠? 이런 것도 조이 조심해야 됨. 이것도 탈론이 또 노리고 서로 이제 노리고 노리고.
이제 제가 풀이 없기 때문에 아까 막 플래시가 있었을 때는 여기서 막 세트랑 뭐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이게 만들어 보거나 우리 팀을 살리거나 시야를 편하게 잡거나 이런 이점이 다 사라지는 거야. 플래시를 씀으로써. 플래시가 없어서. 그래서 더 조심해야 돼요. 더 안전하게. 근데 또 안전한데 안전한 듯 안전하지 않은 듯 그렇게 해서 낚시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적팀한테. 적팀이 내가 플래시 없는 걸 아니까. 심리전? 그리고 계속 라칸이 와드를 빡빡 쓰고 있거든요. 시야 체크가 엄청 빡빡하게 되는 것 같지 않아서 제가 노플이라서 지금 여기 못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는 여기 시야 먹을 수 있는데 노플이라 못 가고 이거 슈렐 키고 빠르게 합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자야 쪽. 우리가 궁의 중요도가 되게 크거든요. 자야, 탈론, 50 릴리아. 그래서 궁이 없으면은 우리가 좀 뇌절을 치면은 되게 질 확률이 높아서 징크스가 다 쓸어 담을 확률이 높아. 그래서 계속 깔끔하게 해줘야 돼, 게임. 바론 칠 수도 있는데 낚시할 수도 있고. 낚시할 확률이 더 높긴 해. 50 decoy로 한번 확인해도 되고. 렉사이가 여기 있으니까 바론 안 치는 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와드를 하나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와드가 없으니까 집 타임 잡아도 되고. 이거 렉사이한테 보이나? 모르겠네. 이게 되게 재밌어요. 우리 팀 지켜주는 게. 룰루의 그런 이게 util 서폿의 매력을 사람들이 많이 몰라서 아쉬운데 진짜 재밌어요. 이게 버스 타는 느낌이 아니라 아군을 사실 조종하는 거임, 내가. 아군이 날 조종하는 게 아니라 적팀도 조종 가능하고. 이제 좀 신경 써야 될 게 용이랑 바론이 같이 나와서 여기 뚫어주면 좋아. 여기 와드 있는지 없는지. 좀 시야를 되게 탄탄하게 먹는 편은 아니야, 우리 팀이. 그래서 슈렐 50이 진입하기 편하게 혹시라도 진입하면 이런 짧은 시간에 와드 박아주는 것도 중요하고 잠깐 잠깐 타임에 쉴드 걸어주는 거랑 이렇게 와드 박아주는 거.
이제 이 와드 두 개 남은 거를 요긴하게 써야 돼요. 이런 거 고연포 한 대씩 그거 쉴드로 막아주면 좋고, 여기 핑와 받고 여기 와드 이거는 제가 물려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끝까지 봐야 돼요. 제가 물리는 게 좋진 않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이길 수도 있는데 질 수도 있으니까 내가 물리면 안 되는 건데 수면을 맞아버려서 또 풀 쓸 수 있는 타임이 있었는데 풀 못 써버렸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게임이 왜 이러냐면 되게 열심히 막 하고 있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챔피언이 적팀도 성장을 잘하고 일단 미드 성장 차이가 조이가 이런 뭔가 뭐라고 설명해야 될 게 너무 많다 이건. 아무튼 바론을 주고 용을 먹어야 됩니다. 용을 먹었네요. 바론도 치고 있는 거 아닌가? 이게 탈론이 약간 그러니까 탈론이 있으면 게임이 어떻게 되냐면 한타가 안 좋아요. 탈론이. 심지어 미드 탈론은 더 안 좋아요. 이런 거 따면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변이를 못 걸었어. 아, 변이 걸었으면 궁까지 쓸 수 있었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이게 적팀이 바론을 먹었는데 바론을 먹었을 때는 싸우는 것보다는 미니언으로 굴리는 게 좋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한 타임 빠르게 싸움을 그냥 걸어버린 거죠. 조이가 좀 무리한 것도 있고. 내가 생각할 때 50이 되게 잘하는 것 같거든? 제가 진짜 깔끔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플레이를.
어우,
이게 자야가 또 막 먼저 딜하는 느낌이 아니라 받아치는 딜러의 느낌이라 엄청 세지 않단 말이야. 징크스는 멀리서도 poking이 가능한데 자야는 poking이 안 되고 적팀이 들어와야만 딜할 수 있어서 제가 먼저 물려버리면 안 좋아요. 자야가 물리고 빨아들이는 게 좋아. 약간 자야를 봐주는 느낌보다 50을 봐주는 느낌으로? 이거 와드가 있나봐요. 레드를 스틸하려고 했죠, 궁으로.
어마가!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이거 조이 수면 맞는 거 조심해야 돼. 벽 쪽에 있을 때 계속 조이 생각. 쟤네가 bottom에 밀러오잖아. 이러면은 이쪽에 와드 미리 해놓고 어차피 지워질 거긴 한데 다이브 할 수도 있어요. 탈론 없는 척. 궁을 50한테 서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50 이렇게 봐주는 느낌으로 딱 이 느낌이죠? 아까 말한 느낌? 릴리아 궁이 살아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따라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이가 좀 많이 아픈 듯? 변이는 무조건 렉사이한테 쓸게요.
잠시만.
아까도 렉사이한테 여기서 변이 걸었으면 안 죽었거든요? 빠르게, 자야 빠르게 해서 조이 딸 수 있게. 이런 거 이제 미카엘로 풀어주려고 미카엘을 가는 거임. 이런 거 딜 안 끊기게 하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역전을 했죠, 여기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이런데 와드 하나 해주면 좋고 안 들키게. 이럴 때 딱 뒤태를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쭉 빠져야 돼요. 여기 한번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제가 핑와 깐 곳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그냥 대충. 맞아, 탈론이 약간 뭐랄까? 정석적인 느낌보다 이런 느낌으로 야비하게 할 때 좋다고 해야 되나? 챔피언 자체가? 조합 자체가? 탈론이 있을 때? 적팀이든 우리 팀이든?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징크스가 계속 성장을 멈추지 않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진짜 내가 물리면 안 돼. 제가 물리면 징크스한테 녹아요. 그래서 사용이라 적팀이 여기서 라인을 밀 거 아니에요? 일단 와드 박아주고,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여기 와드 박아주고, 이런 거 수면을 풀어줘도 됐는데 죽을 각은 아닌 것 같아서 안 풀어줬어요. 좀 많이 맞아가지고 강타를 써야겠는데? 피업을 하든 슈레 켜주고 일단 탈론한테는 궁 쓰지 말고 50 가엔이니까 50한테 궁 쓰거나 자야한테 쓸게요. 아, 자야한테 씀.
더블 킬.
빠지는 구도라 50한테 궁 써도 내가 더 빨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용 사용 주고 자야가 이런 상황에서 딜하기가 되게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자야가 막 엄청 좋다인 게 아닌 게 이럴 때 너무 애매해요.
변이 걸어주고 그냥 궁 써주고 이렇게 피해주고. 자야가 플래시를 탈 필요는 없었는데 이게 원딜 차이가 아닐까요? 자야가 딜해야 되는 타이밍에 이제 플래시를 쓰는 게 징크스는 딜을 하거든요? 방금 원래 자야가 딜을 해줬어야 됐는데 좀 아쉽죠? 아, 이러면은 이제 이러면 좀 애매해지는데? 크라켄을 간 거 치고 좀 아쉬워요. 돌풍을 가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러면 흐물지를 가서 스킬을 빨리빨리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 향로는 가성비가 안 나오고 구원은 너무 구원 안에서 한 지역에서 싸움이 안 열릴 것 같아서 계속 움직이면서 싸워서 구원을 온전하게 못 받을 것 같아. 아니야, 그래도 구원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50을 살리는 느낌으로? 흐물지보다는 멀리서 50을 봐주는 느낌. 그래서 50이 좀 앞에 있으니까. 여기서 싸워주니까 여기 시야 체크해주고. 아, 게임을 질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이게 후반이 지나면 결국에 원딜이 중요한데 원딜 차이가 나요, 지금. 초반에 끝냈으면은 괜찮은 건데 원딜 차이가 원딜 챔피언 차이? 물론 실력 차이도 있겠는데 챔피언 차이가 좀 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징크스를 탈론이 이제 잘 따줬으니까 50을 살려주고 변이 걸어주고 렉사이 세트 졸음 했으니까 이거 50 쉴드 주고 탈론이 잘해줬네요. 딱 바론 타이밍에 맞게 징크스를 잘라줘가지고. 조이 poking 조심. 와드가 없어가지고 그냥 50한테 쉴드 주면서 강타 오케이. 이건 안 풀어도 안 죽죠? 위에서 해주니까 아군이. 그래서 적팀 나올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러면은 딱히 타워를 밀 게 없네? 미니언이 애매해가지고 라인이 그래도 억제기 포탑 하나 밀 수 있을지도. 좀 애매하긴 해. 그냥 여기 시야 훑어주죠. 아까 여기서 싸웠으니까 뭐 와드 하나라도 있을 거 아님? 없으면은 thank you고. 변이는 웬만하면 일단 렉사이한테 박는 게 좋고. 아까 상황이 막 자세히는 기억이 안 나네? 아마 그랬지 않았을까. 그때 당시 생각이. 이제 구원을 갑니다. 구원 가서 50한테 깔아줄 거예요. 50이나 이제 탈론을, 징크스를 죽이려는 탈론한테 좀 더 원콤 확실하게 내라고? 이건 50 잘렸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정글시야, 아군 정글시야 먹고 적팀이 압박을 들어올 거니까 여기 하나 깔아주고 핑와 이렇게 아군 쪽에 이런 거 다 지우긴 해요, 적팀이.
와드 이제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와드 충전해오고.
땡땡이 발로 갈까요?
맞아, 지금 징크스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 징크스만 아니어도 쉬운 게임인데 이런 데서 수면 날라오는 거 생각해야 돼요. 저희가 bottom이라 저희가 텔포도 없어서
어우, 이슬!
징크스 초시계 라클만 해주고 완전 후반 한 45분쯤 돼야 게임이 끝날 것 같아. 아니면 47분. 진짜 길면 52분. 뭔가 우리 팀이 물자는 것 같죠? 일단 자야를 봐줍니다. 세트가 많이 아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궁은 진짜 침착하게 쓸 거예요. 자야한테 계속 버프 주면서 릴리한테 궁, 렉사이 궁 맞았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카엘로 풀어주고. 딱히 자야가 앞무빙 칠 이유는 없었는데 그래도 쳐가지고 뭐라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앞무빙 친 듯? 딱히 이득을 볼 게 조이가 너무 거슬리네. 오케이, 이러면 억제기 밀 수 있고 라칸이 나와가지고 징크스 나오면 징크스 궁 생각해서 징크스 궁 날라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자야한테 쉴드를 줄게요. 이런데 와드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세트가 뒤태 탈 것 같진 않고 제가 징크스 궁을 먼저 맞는 느낌으로다가 이게 진짜 혹시 모르거든? 진짜 날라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궁 써줄 준비를 해야 돼요. 이런 거. 구원. 이러면은 50을 좀 더 봐줄 수 있죠? 이제 사용템이 많아져가지고 잘 써야 돼요. 5번이 잘 알아서 써야 됨 생각하면서. 일단 장로가 30초 남아서 장로 쪽의 와드를 그냥 아무데나 다다다다 박아주는 게 좋아. 장로 안에 핑어 박아주면 좋고 가운데다가 이럴 때 잘리면 끝남.
일단 탈론이 집타임을 잡아야 돼서 mana가 없어서 좀 기다려야 되는데 적팀이 칠 수도 있어요, 이동안. 징크스가 멀어가지고 칠 것 같진 않네요. 치는 것 같은데? 구원을 깔아주고 조이 수면 때문에 나갈 수가 없어요. 저는 50을 봐줄 겁니다. 계속. 저 얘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죽여주고 이러면 끝! 가자! 구원으로 이제 체력 회복이랑 피해랑 딱히 엄청 도움된 건 아니지만 되게 허무하게 끝난? 근데 사실 허무한 게 아닌 게 적팀이랑 우리 팀이 다 잘해가지고 계속 재다가 한타 한 번 잘한 거라 뭔가 말을 막 하면서 해봤는데 뭔가 약간 도움 뭔가 되지 않음?